알리익스프레스 이야기꾼 알리텔러. 도난 방지 크로스백. 얼핏 보면 그냥 슬링백처럼 보이죠? 스마트폰까지 충전해주는데요. 하지만 이 작은 가방이 가진 여러 기능들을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우선 비밀번호를 풀어야만 개방 가능하기 때문에 소매치기들로부터 지갑을 보호할 수 있고요. 3D 벌집 문양 원단 덕분에 여름에도 등에 땀이 차지 않으며 끈의 위치를 바꿀 수 있어 오른손 왼손잡이에 관계없이 내 몸에 맞게 됩니다. 흠집 방지와 방수 기능도 당연히 있어야겠죠. 아까 충전했던 스마트폰의 비밀은 가방 내부 케이블에 보조 배터리를 연결한 거였네요. 그렇게 보조 배터리는 가장 아래에 두고 태블릿과 노트, 지갑이나 우산 등 여러 소지품들을 차곡차곡 수납하고 나서 차키는 사이드 포켓에, 가장 자주 쓰이는 교통카드나 신용카드는 가슴팍에 지퍼로 고정하면 됩니다. 아까 가방 속 보조 배터리에 선을 꽂아뒀으니 가방 외부에 달린 포트에 케이블과 폰을 꽂으면 상시 충전이 되는 원리네요. 누구든 한번 편리함에 중독되면 헤어나오기 정말 어렵겠어요. 실린더 공구 키트. 안경집처럼 엄지로 딸깍 열었더니 수많은 스크류들이 숨어 있었네요. 약 120개의 비트들이 모여 있어서 웬만한 수리에는 아무런 부족함이 없을 겁니다. 전통적인 느낌도 드는 것 같은 케이스는 완전히 젖혀 열 수 있고 3에서 6각형, 온갖 별 모양, 십자와 마이너스 모양까지 있는데 자세한 구성품은 이 사진을 참고해주세요. 게다가 드라이버는 스프링과 조립하면 곡선으로 휘어서 평소 손을 못 대던 곳까지 점령할 수 있게 해줍니다. 틈새 공략용으로 최적화된 양방향 스퍼저와 미세한 부품 하나도 놓치지 않는 쪽집게도 있답니다. 자력이 강해 나사가 안쪽 깊이 위치하거나 정교함이 필요한 실태 안경도 집에서 수리해보세요. 예쁜 상자에 포장되었고 만듦새가 너무 좋은 제품이라 선물용으로도 제격이네요. 스마트 이쑤시개 자판기. 이쑤시개를 판매하진 않지만 하나를 쏙 집어 친절하게 건네주는 모습이 귀엽죠? 적외선 센서의 원리로 손이 위로 지나가면 이쑤시개가 나오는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빨라 보이고요. 커버를 열면 이렇게 이쑤시개를 약 250개까지 수납할 수 있는 통도 있습니다. On and off 버튼도 있어서 센서 모드를 끄면 손이 지나가도 이쑤시개가 나오지 않고요. 크기도 작아서 커피 테이블에 하나 두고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가 다 되면 뒤집어서 USB 케이블로 유선 충전을 하거나 같은 장소에 2A 배터리 2개를 넣으셔도 됩니다. 자칫 여러 명의 손으로 만지작거려서 오염되기 쉬운 이쑤시개를 위생적이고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는 재미있는 물건이네요.
1080도 수도꼭지 출수구. 아래로 일자로 떨어지기만 하는 수도꼭지 물이 불편한 적 없으셨나요? 하다못해 요즘은 주방에서도 코브라형 헤드를 쓰는 집이 정말 많지요? 욕실에서의 활동을 제한받지 않고 편하게 씻으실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다 합해서 1080도로 회전이 되는 출수구인데요. 일단 스패너로 거름망을 돌려서 뺀 뒤 출수구를 수도꼭지에 삽입하고 끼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집에서 사용하시는 수도꼭지의 규격을 아셔야 하는데요. 외경은 24mm, 내경은 22mm이고 돌려 끼우는 나사니의 지름을 빼면 20mm가 됩니다. 대부분의 둥근 수도꼭지 thread와는 크게 문제없이 호환될 것으로 보이나 이런 특수한 디자인이나 CC5도시 형태의 수도꼭지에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규격만 맞는다면 어디든 장착해서 원하는 각도로 돌려가며 사용하시면 되니 세면대를 청소하고 헹궈줄 때는 주방 코브라 헤드처럼 쓰시고요. 헤드를 비틀면 샤워기 모드도 됩니다. 양치를 할 때는 공원 식수대의 각도로 약간 세워서 물줄기를 곡선으로 만들어주세요. 세면대에서 머리 감는 분들도 좋아하시겠네요. 인체공학적으로 애매하게 안 맞는 세면대에서 매일 아침을 시작하셔서 불편하셨다면 이제부터라도 이 출수구로 편하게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HeyMix 도넛 링 가습기. 책상 위에 올려두면 예쁠 것 같은 잠수함 모양의 링 모양의 수증기를 뿜어내는 재미있는 제품입니다. 우선 물을 붓고 전원을 공급해주면 가습 링이 나오고요. 슬로우와 fast 모드 그리고 voice control 모드로 나뉘는데 voice control 모드는 음악이 나오면 진동의 반응에 박자에 맞춰서 링을 뿜는 신기한 모드입니다. 마우스를 광클해도 효과는 똑같이 적용되고 리모컨으로 수동 내뿜기도 가능합니다. 조종실을 열어서 귀여운 조종사를 꺼낼 수도 있고요. C타입 케이블로 충전해 주시고 물이 다 떨어지면 자동으로 꺼지기 때문에 안전하고 똑똑한 제품이지요. ABS 플라스틱이라 무게가 300g밖에 나가지 않으니 하나쯤 두면 기분 전환도 되고 잠이 안 올 때 가습기 멍용으로도 강추하고 싶네요. OFIYAA P2 Pro 노트북용 휴대용 모니터. 듀얼 모니터? 아니죠. 이제는 트리플 모니터 시대입니다. 오른쪽 왼쪽 이렇게 뒷면에서 차례로 열어 사용하는 이 제품은 데스크탑의 전유물이라 여겨졌던 멀티 모니터라는 고정관념을 깨부수고 무려 3대의 모니터를 휴대까지 할 수 있게 해주는 기특한 아이입니다. 노트북 모니터에 장착하고 열어서 연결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혼자서 업무를 볼 때에도 최고이지만 다수의 사람들과 화상 채팅을 하며 회의를 주도할 때에는 더욱 빛을 발하겠네요. 영상 편집 같은 분야에서는 화면이 많고 넓을수록 작업이 더 수월해지기에 편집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다고 하네요. 하나의 케이블만으로 두 개의 스크린이 동시 사용 가능해지며 13에서 17인치 크기의 노트북과 호환성이 가장 좋답니다.
노트북을 휴대하며 부족한 스크린 때문에 불편하게 태블릿까지 사용하셔야 했던 분들께 강추드립니다. M1 칩이 있다면 맥북과도 호환이 되는 데다가 윈도우 유저분들은 C타입이나 HDMI 포트가 없는 노트북이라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PD 차지도 지원하고 TF카드 슬롯도 있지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스마트폰에 충전하는 동시에 화면에 미러링하는 것까지 된다니 정말 놀랍네요. 노트북 양옆에 11.6인치 크기의 화면 두 개가 생기는 것과 다름이 없죠. 비즈니스, 그래픽, 미디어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자유롭게 창을 옮겨가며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IPS에 1080 픽셀의 고화질까지 지원되니 집안에서만 멀티 모니터를 사용할 수 있다는 한계를 멋지게 넘어선 제품이네요. 좌식 소파. 우리나라 사람들은 소파를 비싼 등받이로 사용할 만큼 좌식 생활을 사랑하죠. 바닥에 앉아서 일을 하거나 컴퓨터를 쓰다 보면 허리와 등에 무리가 오고 다리에 쥐가 납니다. 이럴 때 등을 기댈 수라도 있다면 참 좋을 텐데요. 소파인 듯 소파 아닌 소파 같은 이 좌식 의자는 180부터 90도까지 5단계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때로는 썬베드처럼 기대어 휴식을, 때로는 오피스 체어처럼 앉아서 업무에 집중을, 때로는 간이 침대처럼 잠깐의 낮잠을 자는 등 여러 면에서 활용도가 높답니다. 어깨까지만 기대는 버전과 머리도 받쳐주는 버전이 있으니 취향에 따라 선택하세요. 지퍼를 열어 벗겨낼 수 있는 껍데기는 털복숭아처럼 부드러운 재질입니다. 등을 기대주기만 해도 다리 저림에서 어느 정도 해방될 수 있으니 더 이상 참지 마시고 편하게 기대보세요. 제품을 구매하시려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를 클릭했을 때 펼쳐진 구매 링크를 확인하시고 모바일은 제목 옆에 있는 V자를 터치, 그리고 화면 아래의 더보기를 터치하면 펼쳐진 구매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 또 만나요.